자, 교과서 본문 오십구 페이지입니다. 우선은 오십구 쪽에 있는 것 중에서 단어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어 학습지에 있는 거 위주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첫 번째 figure, 인물, 수치, 형체. 여기서는 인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Abstract, 추상적인. Devote to ing, 어디 어디에 헌신하다. A를 ing에 바치다, 헌신하다. Essence, 정수. 어, 쉽게 말해서 핵심, 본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Cease to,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Challenge, 도전하다. Province, 어, 행정구역입니다. 무슨 무슨 도, 뭐 도, 군 이런 거 표현할 때 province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Occupation, 점령, 차지. Adolescent, 청소년기, 청소년의. 음, Independence, 독립. Promising, 전도 유망한. Breakout, 발발하다. 주로 안 좋은 일이 발생하다 할 때 쓰는 거죠. 전쟁 따위가 주어로 많이 쓰입니다. 발발하다. 어, shanty, 초가집입니다. Refugee, 어, refugee, 난민, 피난. Portray, 묘사하다, 그리다. 음, 또, 어, give in to, 어디 어디에 굴복하다, 항복하다. Circumstance, 상황. 나왔던 거는 음, 거의 다 한 것 같네요. 음. 그럼 제일 위에 첫 번째 문단부터 해보도록 합시다. 자, 김환기, one of the most beloved Korean artists, is considered the leading figure in the first generation of Korean abstract painters. 자, 김환기 뭐 하는 사람이냐? 동격입니다. 자, one of the most beloved Korean artists. 가장 사랑받는, 어, 사랑받는 피피 형태네요. 단어 하나가 와서 바로 앞에서 뒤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분사였죠. 이번 과 핵심 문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가장 사랑받는 한국인 예술가들 중 한 명인 김환기는 Is considered, 뭐뭐라고 여겨집니다. 뭐라고? The leading figure, 이끄는 인물로, 선두적인 인물로 여겨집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leading 현재 분사가 앞에서 뒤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끄는 인물로 여겨집니다. In the first generation of Korean abstract painters. 한국의 추상화가들 중에 일 세대에서도 이끄는 인물로 여겨집니다. 김환기가 어떤 인물인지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단순히 일 세대가 아니라 그 중에서도 따라가는 인물도 아니고 이끄는 인물이다. 아주 독보적인 인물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He is more than just that. 그는 단지 그것 이상입니다. However, 그러나. 자, 이렇게 우리가 콤마가 나오고 접속사가 나온다. 얘부터 먼저 해석하는 게 정석이죠. 자, 이끄는 인물이다. 그러나 그 사람은 단지 그것 이상이다. 자, 여기서 나오는 그것이 나타내는 거는 leading figure in the first generation of Korean abstract painters입니다. 이끄는 인물인데 그것 이상이더라. 더 대단한 사람이더라. All his life, 그의 평생 동안 he devoted himself to discovering the essence of Korean beauty. 그는 어, 그 자신을 헌신했습니다. 뭐 하는데? To discovering, 발견해내는데 헌신했습니다. The essence of Korean beauty, 한국 아름다움의 정수를, 핵심을, 본질을 발견해내는데 헌신했습니다. Moreover, 더욱이 he was a man who never ceased to challenge himself and grow as an artist. 더욱이 그는 어떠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Who never ceased to. 자, 여기 never에 걸, 어, 어, never ceased to에 걸린다고 보면 되겠네요. 결코 멈추지 않은 사람입니다. 뭐 하는 거를? 첫 번째, challenge himself. 그 자신에게 도전하는 것에 멈추지 않은 사람입니다. 두 번째, grow as an artist. 예술가로서 성장하는 것을 멈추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가 첫 번째 문단을 보고 되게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김환기가 어떤 사람인가, 김환기에 대한 평 정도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김환기의 업적, 김환기가 추구하고자 한 것, 그가 뭘 추구했느냐, 한국 아름다움의 핵심을 어, 발견해내고자 했고, 또 뭐 어떤 사람이었느냐, 그 자신에게 끊임없이 도전하고 예술가로서 끊임없이 성장하고자 한 사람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단에서는 김환기에 대한 간략한 소개가 나오네요. 뭐 여러 문단에 있는 글일 때 혹은 한 문단 안에서도 제일 초반 문장은 주로 어, 어떤 이야기를 할 거다, 소재에 대한 소개를 하는 게 일반적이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전체 글의 주제인 김환기에 대한 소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환기 was born in nineteen thirteen on a small island in South Jeolla Province. 김환기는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작은 섬에서, 전라남도에 있는, 김환기는 전라남도에 있는 작은 섬에서 천구백십삼 년에 태어났습니다. During the Japanese occupation, he spent most of his adolescent years in Seoul and then studied painting in Japan. 자, Japanese occupation, 일본의 점령 중에, 쉽게 말해서 일제강점기 동안에, 자, during 하면은 동안이네요. 동안, 뭐뭐 동안. 자, 동안인데 during 같은 경우는 뒤에 주로 기간의 이름이 나옵니다. 우리 대비되는 개념이 비슷하면서도 대비되는 개념, 비교되는 개념 for가 있네요. for가 뭐뭐 동안으로 쓰일 때는 뒤에 주로 숫자가 나옵니다. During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여름 방학 동안, 겨울 방학 동안 할 때 많이 쓰이고요. 뭐 십이월 이십오일 동안, 뭐 팔월 동안, 삼 주일 동안 할 때는 for를 쓰죠. 자, 일제강점기 동안 he spent, 그는, 그는 썼습니다. 무엇을? Most of his adolescent years. 그의 대부분의 청소년기를 어디서? In Seoul, 서울에서 썼고요. 그리고 and then he studied, 그리고 공부했습니다. Painting, 그림을 in Japan, 일본에서. 일제강점기에 태어나서 어릴 적에는 서울에서 자라고 그림은 일본에서 공부하게 되었더라. It was during this time that he became familiar with new trends in Western art, including abstract painting. 자, 요 부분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It is that 강조 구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지만은 어, 요 페이지가 다 끝난 뒤에 어, it is that 강조 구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한 번 더 하긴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여러분들이 배웠기 때문에 아는 것으로 보고 어, 일단 설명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하는 대로 봤을 때는 that 이하 한 것은 바로 during this time, 이때였다, 이때 동안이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음, 저건 뭐가 be familiar with, 어디 어디에 익숙하단데 become이네. 그러면 익숙하게 되다라고 봐야겠네요. 그가 익숙하게 된 것은 바로 이 동안이었습니다. 이 시기 동안이었습니다. 무엇에 익숙하게 되었느냐? New trends in Western art. 서양 미술의 새로운 트렌드에. Including 되는 including 무엇 무엇을 포함해서 abstract painting, 추상화를 포함해서 서양 미술의 새로운 트렌드에, 새로운 추세에 익숙해진 것은 바로 이 시기 동안이었습니다. 그럼 이 시기가 여기서 나타내는 것 뭘까요? 음, 그가, 그가 일본에서 그림을 공부하던 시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일본에서 그림을 공부했고 그 일본에서 그림을 공부하는 시기 동안 서, 추상화를 포함한 서양 미술의 새로운 트렌드에 익숙해졌다.
After Korea achieved its independence from Japan, he became both a promising painter and respected professor at an art college in Seoul. 한국이 어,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이룬 뒤에 그는 되었습니다. 뭐가 되었느냐? Both A and B가 나오네요. 어, both A and B, A와 B 둘 다. 자, 첫 번째 뭐가 되었느냐? A promising painter, 아주 전도 유망한 화가이자 respected professor at an art college in Seoul, 서울에 있는 예술대학의 아주 존경받는 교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respected, 이번 과 핵심 문법이죠. 어, 분사 하나가 나왔으니까 바로 앞에서 뒤로 꾸며줍니다. 그는 그 한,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성취해낸 이후에 그는 어, 아주 전도 유망한 화가이자 서울에 있는 예술대학에서 존경받는 교수가 되었습니다. 자, 내용상으로 봤을 때 김환기가 태어나서 성장하고 미술을 공부했고 저거 한국이 독립을 한 후에는 교수가 되었다, 화가가 되었다가 나오겠네요. 그럼 이 부분은 되게 김환기 인생이 어찌 보면 되게 초, 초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김환기 인생 초반의 성장 과정이라고 보겠습니다. 근데 뭐 완전 어릴 때라기보다는 한 청년기까지의 성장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럼 김환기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이야기해주고 김환기의 시간 순서대로 탄생부터 쭉 해주는데 사실 청년기까지는 뭐 그렇게 자세히 볼 건 없고 이 정도로 보면 되겠다로 보면 되겠습니다. 밑에 문단입니다. When the Korean War broke out in nineteen fifty, he went to Busan for safety. 한국 전쟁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발발했을 때, 우리 Korean War, 우리는 주로 육이오 전쟁이라고 하죠. 어, 육이오 전쟁 한국 내에서는 공식 명칭으로 쓰입니다. 다만 영어권에서 국외로 뭐 영어로 사용할 때는 Korean War가 정식 명칭입니다. 한국 전쟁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발발했을 때 he went to Busan. 그는 부산에 갔습니다. For safety, 안전을 위해서. 쉽게 말해서 부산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His paintings, Shanty and Refugee Train, portrayed the hard life of the common people during wartime. 그의 그림들인 shanty, 판잣집, 그리고 Refugee Train, 피난열차는 그렸습니다. 묘사했습니다. 무엇을? The hard life, 힘든 삶을 그렸습니다. Of the common people, 일반적인 사람들의 힘든 삶을 그렸습니다. During wartime, 전쟁 중에. 전쟁 중이면 당연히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은 떵떵거리고 쉽고 편하게 살지 않겠죠. 힘들었겠죠. 그런 일반 서민들의 삶을 잘 그려냈습니다. However, 그러나, 그러나 나오면 우리가 항상 뒤에가 중요하죠.
These paintings are not depressing images. 이러한 그림들은 어, are not depressing images. 우울한 이미지들이 아니었습니다. 자, 왜 however가 쓰였을까? 바로 앞에 전쟁의 힘든 삶을 그렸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되게 우울한 그림들이 떠오를 겁니다. 예를 들어서 흑백이고 부서지고 상처나고 불나고 죽어있고 부모를 잃는다거나 울고 있고 이런 게 쉽게 떠오르겠는데 이 사람의 그림은 그런 우울한 이미지가 아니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앞문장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내용과 뒤에 나오는 내용이 반대가 되기 때문에 역접을 나타내는 however가 나왔습니다. Bright colors and simple lines show hope for life among people who didn't give in to their difficult circumstances. 밝은 색감과 단순한 선들이 보여줍니다. 무엇을? Hope for life. 삶에 대한 희망을. 어, 누구의? Among people. 사람들 간의 삶에 대한 희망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들이냐? Who didn't give in to their difficult circumstances. 그들의 어려운 상황에 굴복하지 않은 사람들의 삶에 대한 희망을 보여줍니다. 아까 전에 말했었죠. 보통 우리가 전쟁 시기, 전쟁에 대한 그림, 전쟁에 대한 사진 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우울한 색채, 흑백 사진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그렇지가 않고 밝은 색감들. 오른쪽에 보면 그림들이 그 판잣집 shanty하고 refugee train이네요. 보면은 색깔이 밝은 색깔도 같이 쓰였죠. 그리고 되게 직선들 위주로 많이 쓰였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 우울한 이미지로 보이지 않고 삶에 대한 희망을 보여주고 있네요. 음. 보면 되게 실제적으로 잘, 잘 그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근데도 또 힘든 상황인 것도 잘 보입니다. 여기도 사람이 있고요. 여기도 사람이 있고, 여기도 사람이 있죠. 판잣집인데, 어, 그 튼튼하지도 않은 판잣집에서 여러 명이 막 같이 생활한다. 되게 힘든 삶을 그렸지만 이 사람들이 쉽게 삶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걸 보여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피난열차 작품도 일반적으로 요 안에 있는 요 부분이 사람들이 타는 거겠죠. 어, 요가 사람들이 타는 부분일 겁니다. 어, 근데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서울에서 부산으로 피난 오는데 살기 위해서 기차 지붕 위에도 이렇게 빼곡히 들어가 있고, 요 칸이 낮은 걸로 봤을 때 요거는 짐칸일 겁니다. 짐칸에조차도 사람이 타서, 그 힘든 짐칸에조차도 사람이 타서 살기 위해서 희망을 가지고 부산까지 피난 오는 그 장면을 그렸습니다. 이 소재 자체 또한 그렇게 우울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 밝은 색감들과 이런 직선적인 부분들이 이 사람들의 그림을 비록 소재는 어, 전쟁 중에 힘든 상황이지만 어, 이 그림을 그렇게 우울하지만은 않게 보여줍니다. 저 요 부분은 김환기가 전쟁이 터졌을 때니까 시기적으로 앞문장, 앞문단과 봤을 때는 김환기가 화가가 된 직후겠죠. 그러면 김환기 요 문단은 김환기의 초기 작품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김환기 초기 작품이란 주로 어떤 것이냐? 전쟁의 힘, 전쟁 중에 힘든 상황을 그린 것들이 초기 작품이더라. 그리고 특징은 무엇이냐? 우울한 이미지가 아니다. 무엇이 우울하지 않게 만드느냐? Bright colors and simple lines. 밝은 색감과 단순한 선들이 어, 우울하지 않도록 만들어줬다. 자, 아까 말했던 어, It was during this time that 나오는 it that 강조 구문 부분 음, 간단하게 필기를 해 보겠습니다. 자, 쌤이 편의상 it is 다음에 나오는 부분을 A, that 뒤에 나오는 부분을 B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t that 강조 구문은 음, 사용하는 의도는 무엇이냐? 어, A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 미안. A를 강조하기 위해서라고 하면 조금 순서가 여러분들에게 어색할 수 있겠네요. 문장 안에서, 문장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 혹은 부사구지만은 장소, 시간 등을 강조하기 위해서. 동사는 이걸로 강조하지 않습니다. 주로 주어, 목적어, 장소, 시간 종류가 많이 강조됩니다. 두 번째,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아니, 해석부터 합시다. 어, 해석하는 방법은 B 한 것은 바로 다름 아닌 A이다. 이렇게 A를 강조하는 겁니다. A를 강조한다고 했죠. 그럼 만들 때 어떻게 하느냐? 원래 문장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을 A에 넣고요. 나머지를 그대로 A를 뺀 나머지입니다. A에 넣게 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을 뺀 나머지는 그대로 B 자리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음, B 앞에 나와 있는 that은 A에 따라서 적절한 관계 대명사나 적절한 관계 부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강조 구문을 만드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한번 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음, 예문은 뭐 아무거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I met Winter. 내가 요즘 윈터를 좋아하니까. 어디서 만났느냐? 어, 장소. At the cafe. 카페 근처에서. 언제 만났느냐? Last night. 어젯밤에 만났습니다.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은 강조할 수 있는 건 크게 네 개가 있습니다. 나를 강조할 수도 있고요. Winter를 강조할 수도 있고요. At the cafe 장소를 강조할 수도 있고 어젯밤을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문장을 만들었, 만들어 봅시다. 일단은 I부터 순차적으로 강조하는 거 만들어 볼게요. I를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 it is인데 어, met 과거형이네. 그러면 it is가 아니라 it was를 써야겠네요. It was. 자, 강조하고자 하는 거 I. That 쓰고 I를 뺀 나머지. 그럼 이렇게 되면 해석은 The met Winter at the cafe last night. 어젯밤에 카페에서 윈터를 만난 것은 다름 아닌 나였다. 윈터를 강조해 보겠습니다. It was winter. 윈터를 빼고 나머지를 that 뒤에 다 써주면 되겠네요. That I met at the cafe last night. 해석은 I met at the cafe last night. 내가 어젯밤에 카페에서 만난 것은 다름 아닌 윈터였다. 자, 장소 카페를 강조해 보겠습니다. It was at the cafe that, at the cafe를 빼고 나머지를 다 써주면 되겠죠. I met Winter last night. 해석하면 내가 윈터를 어젯밤에 만난 것은 바로 카페에서였다. Last night 시간을 강조해 봅시다. It was last night. 어젯밤이었다. That I met Winter at the cafe. 내가 윈터를 카페에서 만난 것은, 그러면 I met Winter at the cafe. 내가 카페에서 윈터를 만난 것은 다름 아닌 어젯밤이었다. 문장 만드는 방법은 방금처럼 하면 되겠고요. 해석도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어, 선행사에 따라서 요 A에 따라서 that을 바꿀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I, 사람이네요. 사람. 그리고 우리 관계대명사 했었죠. 관계대명사의 주격인지 목적격인지 볼 수 있는 거 앞에 나오는 걸로 통해서 볼 수도 있지만 뒤에 부분에 생략된 것이 무엇인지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Met, 동사, winter, 목적어에 주어가 없네요. 그러면 얘는 주격 사람인 who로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that은 뭘로 바꿀 수 있느냐? 일단 winter, 사람이네. I met, 목적어가 없네. 그럼 사람의 목적격인 whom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세 번째 that 같은 경우, 세 번째 that 같은 경우는 I met winter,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네. 그럼 관계 대명사보다는 관계 부사일 가능성이 높고요. 앞에 나오는 A, at the cafe가 장소네요. 그러면 that을 장소의 관계 부사인 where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번째 that은 뭘로 바꿀 수 있느냐? 뒤에 마찬가지로 I met winter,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나왔으니까 관계 대명사보다는 관계 부사로 바꾸는 게 타당해 보이고요. Last night, 시간을 나타내니까 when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작년에 다 한 거, 한 거지만은 어, 그래도 일단 다시 한 번 더 복습을 해봤고요. 그럼 요걸 통해서 앞부분에 다시 이 부분 보겠습니다. 음. 다시 보면 이게 조금 더 쉽게 보일 것 같은데 음. It was during this time that he became familiar with new trends in Western art, including abstract painting. 이렇게 봐야겠죠. 그가 abstract painting, 추상화를 포함한 서양 미술의 새로운 트렌드에 익숙해진 것은 바로 이때였다. 바로 이때였다. 요를 강조하는데요. 강조하는 거네요. 그리고 바로 이때 동안이었다 하니까 요때 that은 뭘로 바꿀 수 있을까? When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십구 페이지에서는 어, 이 긴 글의 초반이라서 간략한 소개, 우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김환기 어떤 사람인가, 어떤 평을 받는 사람인가, 무엇을 추구한 사람인가 간략한 소개가 나왔고요. 시간 순서대로 가장 초반에 탄생부터 어, 청년기까지 어떤 과정, 어디서 공부를 했고 어, 언제 무엇이 되었는가 성장 과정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의 초기 작품, 어, 전쟁 시기죠. 한국 전쟁 시기에 김환기의 초기 작품의 특징, 전쟁 시기에 사람들의 힘든 삶을 그렸다. 그러나 우울하지 않, 않는 그림이다 라는 게 특징, 그것을 우울하지 않게 만드는 요소 어떤 것인가까지 나왔습니다. 오십구 쪽은 이것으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